되겠다.
응?
그거 되겠는데? 한 판.
한번 봐봐. 어디 어디 있나 봐봐.
어떻게 나와? 아빠, 엄마 세 판 하래.
아니, 봐봐. 어떤 거 할 거야?
나 이거. 아빠 일 번 이거. 아빠 일 번. 아빠. 아빠 일 번. 아빠 일 번 이거.
응, 자, 봐봐, 다시.
아, 일 번 이거. 아니, 이거라니까. 아빠 이거라니까.
음.
아빠 세 판이야.
이거 한판 할 거야?
어.
아, 이 줄이 껴있네.
어디?
이제 얘를 치워야 되네, 얘를.
얘 짱구?
어, 짱구가 줄, 줄 묶고 있잖아.
해봐, 해봐. 어디? 해봐.
줄을 누르고 있잖아, 저기.
아, 짱구를 빼.
응?
한 판 더 짱구를 빼야 돼. 밟고 있는 엉덩이로.
얘를 치워야 되겠는데?
어, 얘를 여기 뒤에로 보내.
뭐지? 할 거야?
어. 어차피 또 있어, 세 판.
어, 엄마 뽑았나 봐.
그러니까.
한 번 더 해봐.
우와.
어.
이제 되겠는데?
응?
아빠 이제는 돼.
이제 되는 거야?
어, 이제는 되는 거야.
한 번에?
어.
아, 집게 가자. 하나 들어갔다.
어. 아.
<laughs> 안 될 것 같아? 아깝다, 그지?
어, 아빠가 해줘봐.
아빠도 못하지.
물르 길어도 안 될 것 같아.
어려울 것 같은데? 한 번 더 해봐?
어. 어, 될 것 같은데. 어. 무거워서 안 되는구나.
여섯 살이요.
아.
머리를.
과연! 아, 안 됐잖아.
왜? 왜?
외계인 너 실력이지. 어, 이런 입구에서 잘 안 돼. 어려워.
그럼 딴 거 해볼까?
딴 거 해봐, 작은 거.
뭐 해볼까?
다른 거 해봐.
어?
다른 거.
이거 해볼까?
아니, 너 작은 거 해봐, 작은 거. 작은 거 잘 뽑잖아.
작은 거? 어. 여기 위험을 보냈어.
응? 뭐 하세요?
이거, 어, 어, 어.
네, 안녕하세요.
이거, 어?
응?
아, 이거.
여섯 살이야, 여섯 살.
아니, 아니, 계속 그래.
응? 응, 너 해봐.
두 게임?
응, 나봐.
두 게임을 하게?
자, 이번엔 뽑아. 응. 아.
아,
과연? 아, 안 될 것 같다, 집게가.
아.
아. 다른 거? 일로 와봐, 국진아.
뭐? 내가 다 뽑아줄게. 뭐? 야, 이거 완전 쉽죠.
국진아, 의자 갖고 와.
사장님? 이거 완전 쉬워요. 저한테 이거 초보예요, 초보.
야, 이거 뭐 카드 왜, 너 왜 안 뽑혀?
내가 어디 다 쏜다. 빨리 뽑아줘.
국진아, 몸, 어, 과연?
여기 안 돼, 여기 안 돼.
뒤집기 기, 기술?
이건 뒤집으면 안 될 것 같아.
아, 과연?
아니, 두 개.
샷도!
두 개만.
뽑았어. 잘했어. 한 번 더 있잖아. 오. 하나. 아. 오!
우와!
아, 아!
아, 아, 아빠, 솔직히 해야 돼.
뭐야, 이거? 뭐야? 아니, 나온 거잖아.
어떡해?
아니, 엉켜 있나 봐, 막 여러 개가.
아빠 설, 아빠 한 개 해야 돼.
아니, 택이 걸렸어.
아니, 아니, 솔직히가 아니라, 이게 누르기로, 해, 누르기로 한번 해봐, 그럼.
내가 누르기로?
아니, 저기 택, 택이 껴있어.
누르기로 해야 돼, 석진아. 한번 해봐.
이렇게? 아,
아, 과연.
아, 못했어.
조개님, 딸이 아니라 아들이야, 아들. 아.
아니, 뭐가 된 거야?
어? 야, 이거 진짜 아깝다.
뭐가,
한 번만 마지막, 여기.
어, 이십육 개는 됐어.
어, 개를 한번 해봐.
아, 아,
아.
이렇게 하고,
시간 없습니다. 오 초.
아,
아.
이거 어떻게 하나?
아깝다, 이거 진짜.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하나?
잘 썼는데.
어떻게.
해봐, 아빠 한번 도전.
아니, 위로, 나 위로가 너무 가까워.
아빠, 봐봐. 아빠 한번 도전. 놔봐. 이거 누르기가 안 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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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안 될 것 같고.
도전해서
어?
샤! 한 방에! 하나 더!
아빠 한 번 더. 한 번 더.
쟤를 건드려봤어야지.
아, 잠깐만. 아, 하나 더 해봐.
내가 왜?
해봐, 해봐.
쟤를 건드, 팩을 건드려봐.
아, 잠깐만. 아빠, 이거, 이거.
아, 내가, 어, 이거.
이거, 아, 이 택을, 택을 건드려봐.
아니, 이거 때문에.
아, 그렇지.
아니지.
저걸 빼버려! 그렇지!
그럼 얘는.
봐봐. 택, 샷, 샷, 샷.
얘는.
샷, 샷.
얘, 얘도, 데, 얘도 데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얘도?
어, 얘도, 얘도.
다리?
어. 얼마나 쓴 거야?
야, 왜 이렇게 많아?
다 뽑아가.
형한테 갖다 주면 되겠다. 아니, 머리를 봐야지.
요 정도가 돼야 돼.
석진아. 어.
아, 하나 더.
아, 누르기, 누르기!
라면티비님, 안녕하세요. 아, 아이고, 눌렀어, 눌렀어.
거기가 아니지. 거기 아니야.
배를 눌렀어. 하지만, 아.
아, 어, 알겠다.
이제 마지막.
배를, 배를.
아빠가 해, 아빠가. 눌러.
아, 잠깐만 기다려봐.
아니야, 석진아.
천천히.
파이팅! 할 수 있대, 석진아. 몸을! 아, 잠깐만.
저쪽으로 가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해.
이, 이, 가랭이다 껴.
아.
아, 까비.
잠깐만, 할 수 있겠는데? 역시.
아니야, 지금 많이 했어.
저기서 해, 저기서.
할 수 있겠는데.
나봐.
저 머리 쪽으로 한번 해봐, 머리 쪽을.
석진아, 생각을 잘하고.
머리 쪽으로 해봐, 석진아.
좀, 좀, 일, 해봐,
이게?
뒤쪽으로 해봐.
한번 해봐. 머리를 잘 써. 좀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 앞에서는 금방 낫더라. 아,
아. 이, 아빠 의자가 너무, 아.
하나 더 있잖아. 나봐.
에?
될 것 같은데.
아. 아, 석진아.
아, 이거 잘하는데, 지금.
어?
이거 잘하는.
석진아, 너 거 주, 너 거 뽑은 우산 갖고 와봐.
누구야? 누구 거야?
너 거! 너 세 개 뽑았잖아.
아, 이거 할 수 있겠다, 근데.
어.
이거.
큰 게 좋다, 야, 큰 게.
어?
큰 게 좋아. 이렇게 작은 거는 집에 너무 많아. 야, 큰 거.
큰 거? 이걸로 할까?
응?
아.
석진아, 인형 갖고 와요.
어?
인형.
이거 아프고. 아, 아빠.
응?
아빠 이거. 아빠 이거. 응.
이거 되겠냐, 그거? 이거 예쁘다, 이거.
이거 할까? 이거? 어, 이거 되겠는데? 노란 색깔 사람?
<laughs> 노란색이?
어.
어? 어, 뭐야, 엄마 오셨나봐. 뭐가?
어?
아니, 할배 그래.
엥?
빨리 풀려야 돼, 이거.
뭐를?
한번 해줘, 내가 할게.
나, 나왔어?
아니?
어디 갔어?
음, 이제 끝났어.
응.
됐어, 됐어. 얘는 포기.
가자.
이제 이제 가자.
아, 나
석진아, 그래서 도라에몽 한 번만 가자. 아, 그게 낫지 않아?
귀찮아.
그래?
그럼 너 오늘 머리 그렇게 못 먹어.
한 판 하고 가라.
음. 저거?
아니, 이거. 왜?
아헤이. 나 한 번만.
아, 저거 할 거야.
그러니까. 응?
눌러 할 때 눌러?
잠깐만.
그거가.
눌러? 눌러?
아우. 됐어, 석진아, 오늘.
어.
갔다 이따 와.
가자. 많이 살라고?
어, 갔다 오자. 어, 서진이 아빠 와봐.
아, 네 개 뽑았어.
아이고.
딱이네, 네.
어?
네 개. 아, 집에 이거 있잖아.
왜?
<laughs> 인데.
어?
아니야. 석진아, 안녕하고 이따 다시 오자.
한 개 더 해줄까?
안녕 해야지. 안녕.
근데 왜 안 누르는 거야?